이사야 변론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이사야 삼십팔 장을 통하여 히스기야의 수한 연장에 대해서, 이사야 삼십구 장을 통하여 히스기야의 타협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될 때 그는 다시 세상에 더 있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를 통하여 알려올 적에 그는 낙심하지 않고 사명이 불타는 마음에서 내가 주 앞에 진실과 전심으로 다했으나 하나님이여 이 민족을 어찌하시려나이까 하는 눈물의 호소를 올렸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는 눈물을 보시고 기도를 응답하시어 수완을 십오 년 더 연장시켜 그 민족을 앗수르의 손에서 건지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면서 히스기야에게 새 용기를 주었으므로 그는 자기 사명을 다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말세에 아무리 생명을 위태한 질병이 올지라도 말세 사명자가 이렇게 사명에 불타는 종이 되면 건강을 주어서 들어 쓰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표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타협해서 망했지만 히스기야의 용기 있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상달하는 기도로 하루아침에 십팔만 오천 명의 앗수르 군대가 전멸당하는 것을 여러분이 아시죠? 그런 일, 일들이 인간 종말에도 선진국인 한국에 북방 환란이 오면 이제 모세를 통하여 홍해를 갈랐던 것처럼 이제 그 종을 통하여 천군 천사가 동원됨으로 이제 모든 난제가 해결돼서 북진 멸공통일이 되면 선진국가 되고, 한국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 속에 이제는 다시 하나님의 사명을 해서 주님을 영접하게 하는, 재림의 주를 영접하게 하는 복음의 역사가 전선면의 역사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또한 열왕기 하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있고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에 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있었던 사실이 이제 역사기에 있는데도 예언서에 있는 것은 이것이 인간 종말에 다시 한번 이중 성취되는 일이 있기 때문에 예언서인 이사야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 즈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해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한 것을 추억하옵소서 하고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네가 수안에서 십오 년을 더하고 너와 이 성을 아수르 성, 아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한 것을 네게 이를 증거로 이 징조를 네게 주리라. 보라, 아하스의 일영표에 나가던 해 그림자가 뒤로 십 도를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일영표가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니라. 참으로 놀라운 역사가 여기에 소개가 됐죠. 죽게 되었던 유언하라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듣고 히스기야의 벽을 향하여 진실과 전심으로 향하였음을 눈물로 기도하니 들으시고 수완을 연장하여 주고 구원하여 주고 수완을 이제는 연장해 주는 징표로 일영표의 해의 그림자가 뒤로 십 도를 물러가는 징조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명자를 얼마나 사랑하시냐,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이 잘 나타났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 엄청난 일을 하시면서까지도 하나님은 사명자에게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수완을 연장해 주는 일이 있다면 이 시대 하나님 앞에 의롭게 바로 쓰임받기를 원하는 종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임할 줄 믿습니다. 여기는 단지 이제는 일영표가 뒤로 십 도 물러가는 것만 되어 있지만은 여러분이 아시듯이 열왕기하 이십 장 구 절 십일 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지 않죠. 한번 보시죠. 이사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하신 말씀을 응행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왕에게 한 징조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나갈 것이니까 혹 십 도를 물러갈 것이니까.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십 도로 나아가는 것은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십 도가 물러갈 것이니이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 일영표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게 하셨더라. 앞으로 가는 것은 쉬워서 뒤로 가게 하는 일을 또 요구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응답을 하셨죠. <laughs> 참 놀라운 일이죠. 이거 얼마나 엄청난 일입니까? 이 지구가 사십 도, <coughs> 사십 분 정도, 이제 십 도인데 십 도는 어떻게 됩니까? 삼백육십 도는 십 도니까 삼십분의 일, 삼십육분의 일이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것이 천사백사십 분이 하루니까 사십 분 정도의 시간이 순식간에 뒤로 간 거죠. 이게 참 놀라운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조금 이따 소개를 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이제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붙이시던 날, 날에 여호와가 여호와께 고하되 이스라엘 목전에서 가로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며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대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도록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기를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해 내려가지 아니하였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여기 보면 아모리 사람을 물리칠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태양과 달이 머무르는 역사가 있었다. 거의 종일이죠. 이것이 이제 아까 사십 분과 비교해보면 이십삼 시간 이십 분이 나옵니다. 하루니까요. 왜 하루로 봐야 되느냐? 이것이 일찍이 미국 나사에서 모든 궤적을 추적해서 시간을 추정할 때 역사상으로 하루가 없어졌던 사실을 알게 되었죠. 물론 컴퓨터에서 찾아낸 거죠. 그런데 그거를 이제 이 성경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밝혀진 것이 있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이것이 역사상의 하루가 감쪽같이 없어진 하루가 있었는데 이 두 가지 사건을 통하여 정확히 하루가 이 역사상에 없어졌던 사실을 증명해 난 겁니다. 얼마나 참 놀라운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참으로 사실이라는 걸 여기서 증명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구 절 이십이 절입니다. 유다왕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그 병이 나을 때 기록하는 글이 이러하니라. 내가 말하기를 내가 중년에 음부의 문에 들어가고 연년을 빼앗기게 되리라 하였도다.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리니 생존 세계에서 다시는 여호와를 뵈옵지 못하겠고 내가 세상 거민 중에서 한 사람도 다시는, 다시는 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나의 거처는 목자의 장막을 거둠같이 나를 떠나 옮겼고 내가 내 생명 말기를 직공의 배를 걷어 마름같이 하였도다. 주께서 나를 틀에서 끊으시리니 나의 명이 조석간에 마치리이다. 내가 아침까지 견디어 싸우니 주께서 사자같이 나의 모든 뼈를 꺾으시오니 나의 명이 조석간에 마치리이다. 나는 제비같이 학같이 지저귀며 부들기같이 슬피 울며 나의 눈이 쇠하도록 앙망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압제를 받사오니 나의 중보가 되옵소서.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또 친히 이루셨사오니 내가 무슨 말씀을 하리이까? 내 영혼의 고통으로 인하여 내가 종신토록 가끈 향하리이다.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 있사오니 원컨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보옵소서. 내게 큰 고통을 더하신 것은 내게 평안을 주려 하심이라. 주께서 나의 영혼을 사랑하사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고 나의 모든 죄는 주의 등 뒤에 던지셨나이다. 음부가 주께 살해하지 못하며 사망이 주를 찬양하지 못하며 구덩이에 들어간 자야가 주의 신실을 바라지 못하되 오직 산자 곧 산자는 오늘 내가 하는 것과 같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진실을 아비가 그 자녀에게 알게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니 우리가 종신토록 여호와의 전에서 수금과 나의 노래를 노래하리로다.
이사야는 이르기를 한 뭉치 무화과를 취하여 종철에 붙이면 병이 나으리라 하였고, 히스기야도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 징조가 무엇이뇨 하였었더라. 히스기야가 울며 기도한 것은 자기 의한 것이 아니고 민족을 위해 기도했던 것입니다. 멸공사상 강하고 애국애족 사상이 투철하여 공산당 때려부시고 더 애쓰며 이러한 사상이 되면 하나님이 건강을 회복해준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예정이지만은 개인 사명 문제는 이렇게 변경시킬 수 있는 겁니다. 사명에 불타서 기도하면 건강의 축복이 옵니다. 택한 자에게 어려움과 고통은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이며 더욱 사랑을 깨닫고 영계를 높이고 그 영광을 주시는 물학적인 방법입니다. 인간들은 이제 나태하기 때문에 더욱더 간절하고 사모한 말이 있으려면 이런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래서 시련과 역경을 거쳐서 이제는 간절함과 사모함으로 나갈 때 그런 하나님을 만나뵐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이 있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열심을 내서 이렇게 하나님이 인정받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지요. 이때 충성한 지시를 다해서 인정을 받아야 하는데요. 여기 팔 절에 일영표가 십 도로 물러간 시간 사십 분과 여호수아 십 장 십 절 십삼 절에 여호수아 아모리 족속과 싸우던 때 태양이 기브온에 거의 저물도록 멀은 시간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삼 시간 이십 분이나 됐다. 그래서 과학적으로 이걸 역사적으로 검증해내서 미국 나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낸 일이 있었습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그럼 삼십구 장에서는 이제 히스기야가 타협을 함으로 이제는 이스라엘 멸망이 오고, 이것은 이 시대에 용동협상하는 타협이 얼마나 큰 제약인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예, 지금 이 시대에 흑암이 잘, 잘 알지 못했는데 그 흑암이 뭐냐? 마귀 세력인 공산당을 용납하고 공산당과 협상하고 공산당을 예, 좋아하는 이런 일들은 이것이 바로 예, 죄를 씻겨온 죄악에 해당된다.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걸 또 더블유씨, 더블유이엘을 통해서 역산되는 사실도 여러분이 구분해야 되죠. 다원을 주장하고 우리 거짓 목자들이 이제는 이방 종교에까지 구원이 있다는 이런 엉뚱한 말하는 자들을 용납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이제 제시켜놓은 큰 죄다. 이래서 큰 여기서도 이제는 이스라엘이 결국은 바벨에서 <coughs> 망하는 결과가 왔던 것처럼 이런 일은 이 시대에 참으로 환난재앙 심판날에 멸망받을 행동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본장은 아무리 기도로서 승리한 용사일지라도 경솔히 모든 일을 자기 마음대로 타협했을 때 이것은 실패의 근본이 된다는 것을 가르친 교훈입니다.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신의 예물을 받고 너무 기분 에, 에, 기분 좋아서 흥분에 도취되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이사야를 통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거룩한 예루살렘 궁중의 소유를 더러운 바벨론 사상을 가진 자에게 보여주고 그를 거룩한 처소로 받아들이는 것은 큰 과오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바벨론이 자신이 본 모든 소유가 바벨론으로 옮겨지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와 같이 거룩한 예루살렘의 모든 소유가 심지어 성전에 있는 거룩한 기명까지 바벨론에 옮겨지고 예루살렘의 성전이 황폐가 됐다는 것은 이스라엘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 예언대로 왕손 중에 바벨론 포로가 되어 왕궁의 환란이, 환관이 된 사실이 있죠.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바로 그런 자들이죠. 이것은 말세 주의 종들에게 주는 교훈이니 하나님의 종으로서 경건한 자가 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고, 다수의 유익이 있더라도 악의 세력과 불의 세력을 용납하고 타협하면 신앙은 망하게 되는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사상이 지금 필요한 때가 온 것이고 이걸 잘 분별해야 되는 때가 왔는데 온 세상에 흑암이 덮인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재 기독교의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열왕기하 이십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때 발란의 아들 바벨론 왕 므로발라단이 히스기야의 병들었다가 나았담을 듣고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를 인하여 기뻐하여 그에게 궁중 보물 곧 은금과 향료와 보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와 보물고에 있는 것을 다 보였으니 궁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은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히스기야가 가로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히스기야가 가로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보물은 보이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나이다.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열조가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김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날 자손 중에서 몇 사람이 사로잡혀 바벨론의 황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가로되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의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 또 가로되 나의 생전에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다 하니라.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을 여기 한 것이죠. 북방이 무너지는 기도도 있었고 자기 몸에 병이 다 물러가고 병마가 물러가 몸이 건강해졌다 하더라도 타협을 했으니 큰 죄라는 겁니다. 수명을 십오 년에 연장받은 큰 은혜를 받고도 이렇게 사상이 없어서 바벨론 사신을 받아들이고 용납한 것은 큰 죄다 이 말입니다.
바벨론 사신 예물을 가지고 들어올 때 너무 반가워서 궁전에 있는 모든 보물을 사신들에게 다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종 이사야의 입에서 말씀이 나오기를 어찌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성소와 하나님의 거룩한 모든 보화를 마귀 자식인 바벨론 사신에게 다 보여줬느냐. 그들이 본 것을 모두 바벨론 포로로 바벨론으로 다 가져가려고 예언한 겁니다. 물론 바벨론에게 예루살렘이 망했고 예언대로 이 사실이 지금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되는 겁니다. 물론 뒤에 시드기야 당시에 그런 건 아니고 시드기야 왕이 때 바벨론 포로 잡혀서 눈이 뽑히는 이런 일도 있었죠. 이런 뭐랑 참으로 참담한 일을 당했는데 이것은 그 히스기야가 이렇게 타락, 그 타협하는 신앙에서 왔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이거, 이것이 이 시대에는 천구백구십칠 년 김대중 정권이나 이천이 년 노무현 정권이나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권이 바로 이 타협하는 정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큰 죄악이 돼서 결국은 환난의 심판을 받고 마는 그런 죄악이 될 것인데요. 이것은 바로 신앙적으로 무신론의 공산당 세력은 단지 인간의 세력이 아니고 마귀의 세력이고 마귀의 앞집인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되고 그들과 정도하는 것은 마귀하고 타협하는 사실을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기독교까지도 이걸 몰라서 음녀 정권과 음녀의 교권이 되었던 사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오늘날도 공산당 나오는 거짓 목자로 공산당에 충성하는 자들이 많은데 그것을 다 받아들인다는 것은 큰 죄다. 사상이 변한 사람들이, 사상이 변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회개하여 하여야만 받아들이는 것이 기독교의 사랑이지 회개가 없는데 받아들이는 것은 사랑이 아니고 음녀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용납하지 못해서 하나님이 우리 주님을 십자가 못 박기까지 했는데 죄를 용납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것은 죄를 회개할 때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이지 죄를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사랑이 아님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기독교는 이걸 잘못 알고 공산당을 도와주는 것이 그게 기독교의 사랑인 줄 알고 있는데 그건 아주 잘못된 사랑이고 그것은 바로 망할 사상이 되는 겁니다. 진리를 대적하고, 대적하고 수감된 기독교인을 죽이고 박해하는 공산당의 마귀 세력을 회개치 않는데도 절대 용납할 수 없는 것이 기독교의 진리 사상인데요. 요즘 기독교가 상당한 명목 아래 너무 음녀짓을 많이 하는 것인데 용서받지 못할 죄라는 것이죠. 이렇게 타협하는 것 자체가 큰 죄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서래장막, 주계장막의 공산당의 백성들을 우리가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기도하고 그들을 도와주고 그들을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은 맞는 것이지만 공산당의 우두머리들은 마귀 세력에 대해서 회개치 않는데 그걸 용납하고 그걸 도와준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그건 마귀편에 서는 일이 된다. 여러분 이걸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서 돌아오기를 바라는 것은 기독교의 사랑의 마음이지만 회개 어디까지나 회개해야만 받아들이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를 공산당을 받아들이는 것은 이것은 아까 말씀드린 제약을 쌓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또 이제는 사상이 바로 돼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봐야 되는데 이사야 육십육 장 십팔 절에도 보면 소유와 사상을 검열한다 그랬죠. 지금도 이 시대에 참된 기독교는 사상을 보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진리의 사상이 튼튼해야 되고 애국애족 사상과 멸공사상이 튼튼하고 또 왕국권 들어가서 하늘의 틀을 이루고자 하는 사상이 투철해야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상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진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진리에 기록된 대로 역사의 사실을 밀어야 되지 이거를 인간적인 이론이나 학설을 해서 이걸 탄생시키면 거짓 선지자가 된다는 사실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은 중요한데 예언의 말씀을 무시하고 또 이렇게 공산당을 용납하는 것이 큰 죄다. 그래서 이것이 더블유씨나 더블유엘에서 이것은 바로 다원을 주장하는 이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사상인데 이걸 받아들이는 것도 큰 죄악이고 용서받기 힘든 그런 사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짐승의 표를 받는 것과 똑같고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은 심판의 대상이 되고 이제는 멸망의 대상이 돼서 대적장 때 괴로움을 받다가 아마겟돈 때 전멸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심판하는 방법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진리를 잘 분별하셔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신앙을 하면서 신앙의 절개를 지키다가 자손 만대 축복하는 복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독교의 이천 년의 역사가 예수 믿고 중생받아서 영원 구원받는 것으로 끝이 아니고 재림주가 오실 때는 영육간에 <coughs> 구원을 받되 또 원죄와 자문들을 다 해결받는 은혜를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재림의 주는 원죄 문제를 다 해결받지 않고는 새 시대에 갈 수가 없고 재림주를 영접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진리를 잘 분별하셔서 다음 시간부터 인간 종말의 역사가 동방 역사, 세일 역사가 어떻게 진행돼서 어떻게 세상을 심판하고 어떻게 에덴을 회복해서 하나님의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하시는 것이냐, 이걸 잘 분별하셔서 말씀복음을 잘 받아들임으로 재림의 영접, 재림의 주를 영접하여 자손 만대 축복을 복된 종들과 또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환난의 고통을 막을 자 누구뇨? 모든 것 완전한 주 예수뿐일세. 완전한 승리를 이룬 권세는 주 예수뿐일세.
예수뿐일세. 주 예수뿐일세. 주 예수뿐일세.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뿐일세. 완전한 승리에 개가를 부를 것 주 예수뿐일세. 하늘의 형체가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 완전한 그 사랑뿐일세. 하늘의 정한 뜻 이 땅에 이룬 것 주 예수뿐일세. 주 예수뿐일세. 주 예수뿐일세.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뿐일세. 완전한 승리에 개가를 부를 것 주 예수뿐일세. 크고도 강하고 강하고 큰 것은 십자가 승리로 이룬 것뿐일세. 정마의 삼세력 완전히 멸함은 주 예수뿐일세. 주 예수뿐일세. 주 예수뿐일세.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뿐일세. 완전한 승리에 개가를 부를 것 주 예수뿐일세. 완전한 안식에 그 나라 들어가 개가를 부를 것 주 예수뿐일세. 크고도 영원한 왕권을 누릴 것 주 예수뿐일세. 주 예수뿐일세. 주 예수뿐일세. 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뿐일세. 완전한 승리에 개가를 부를 것 주 예수뿐일세. 아멘.